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손바닥 모멘트 제칠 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타이어 뛰기라는 컨셉으로 나왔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나온 거고, 이거 하나당 이백 엔, 한국에서는 이천 원 혹은 삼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포켓몬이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를 열어보면, 첫 번째는 짠! 바로 피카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총 다섯 가지, 다섯 종류의 포켓몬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는 피카츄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이번에도 이게 확실히 점점 날이 갈수록 도색이 정말 깔끔해요. 그리고 조형도, 이번에 조형은 정말 귀엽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피카츄가 놀란 표정으로 하고 있고 균형을 잡으려는 모습으로 나왔는데, 와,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이어가 있어요. 이 타이어에 연결해주면 끝! 와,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요? 이게 이백 엔짜리라고요? 너무 좋다. 이렇게 타이어 뛰기를 하고 있는 피카츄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두 번째를 열어보면 짠! 두 번째는 바로 염버니가 나왔습니다. 이 염버니 역시 조형이나 도색이 굉장히 깔끔한데요? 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타이어 여기 연결하는 데를 보시면 모양이 조금 달라요. 이 모양에 맞춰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타이어 위에 놀고 있는 염버니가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세 번째, 세 번째를 열어보면 오! 바로 세 번째는 가챠에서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바로 에이팜이 들어있습니다. 이 에이팜도 와, 도색 퀄리티가 진짜 장난 아닌데요? 너무 깔끔하고 진짜 예뻐요. 이 조형도요. 오, 진짜 퀄리티 좋다. 그리고 이렇게 타이어에 연결해주면 끝! 이번 에이팜 같은 경우는 와, 많은 사람들이 좀 탐낼 만한 조형 형태로 나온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바로 네 번째, 네 번째를 열어보면 짠! 네 번째는 바로 판짱이라는 포켓몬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판짱 같은 경우도 <laughs> 굉장히 귀엽게 나왔는데요. 여기에 그냥 꽂아주면 끝! 와, 이번에는 진짜 다 퀄리티가 장난 아니다. 그리고 바로 마지막, 마지막을 열어보면 짠! 바로 마릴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마릴 역시 퀄리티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아, 꼬리가 여기가 붙어있는 형태로 나왔어요. 이 꼬리 부분이 몸통이랑 붙어있지만 이런 도색, 퀄리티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이어에 연결을 해주시면 끝! 짠! 이렇게 총 다섯 가지 포켓몬이 나왔는데요. 타이어 위에서 균형을 잡으면서 놀고 있는 형태로 나왔습니다. 이 손바닥 모멘트가 벌써 칠 탄이 나왔는데, 손바닥 모멘트가 이거 외에도 그 전에 제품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조형도 예쁘게 나왔었어요. 손바닥 모멘트는 확실히 뭔가 믿고 살만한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이번 제품 같은 경우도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정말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보기 힘든 포켓몬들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